썩어가는 내 옆구리를 생각해. 거기를 관통한 총알을 생각해. 처음엔 차디찬 몽둥이 같았던 그것. 순식간에 뱃속을 휘젓는 불덩어리가 된 그것. 그게 반대편 옆구리에 만들어 놓은 내 모든 따뜻한 피를 흘러나가게 한 구멍을 생각해. 그걸 쏘아보낸 총구를 생각해. 차디찬 방아쇠를 생각해. 그걸 당긴 따뜻한 손가락을 생각해. 나를 조준한 눈을 생각해. 쏘라고 명령한 사람의 눈을 생각해. 안녕하세요. 독서천재 정태유입니다. 오래간만에 한강 작가의 책을 읽었습니다. 처음 읽은 책 채식주의자는 충격 그 자체였었죠. 글의 내용이 단순히 호러적이거나 공포스러워서가 아닙니다. 인간 내면에 잠들어 있는 가장 극한의 공포를 끄집어낸 듯한 느낌의 소름이 돋았던 것입니다. 순서는 뒤바뀌었지만 이번에 읽은 소년이 온다 또한 마음속에 잠들어 있는 불편함을 끄집어내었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할 게 많다는 이유로 오로지 나와 내 주변의 일들만 신경 쓰고 있을 때 문득 아무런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 훅 하고 들어와 버린 느낌입니다. 이 책은 우리 역사의 가장 가슴 아픈 현실, 수천 년, 수백 년 전도 아닌 불과 몇십 년 전 이 땅에 벌어진 슬픈 역사, 5.18 광주 민주화운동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 시대를 살았던, 몸소 경험했던 사람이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있고 가족이, 친구가, 친지가 죽어갔던 현실을 매일 마주하고 있는 사람이 오늘도 슬픈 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는 현실이 믿기지 않는 느낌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정치계에서는 좌우가 끝없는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정치가 무엇인지, 이념이 무엇인지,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사건, 사고는 그 크고 작음에 상관없이 언제나 가장 무서운 존재입니다. 내가, 내 가족이, 우리 조직이 언제 어느 순간에 맞닥뜨릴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갑자기 사고를 당하거나 병에 걸리거나 하는 경우 그것은 그 한 사람의 몫이 아닙니다. 자신을 포함한 가족과 구성원, 더 나아가 국가까지 짊어져야 할 커다란 짐이 되는 것입니다. 1980년 광주에서 일어난 이 사고는 어느 누가 책임져야 할까요? 당시를 살았던 가해자만의 몫일까요? 아닐 겁니다. 이제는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 모두의 몫이 되어버렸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과거의 슬픈 현실이 슬프다고 잊으려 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슬프면 슬플수록, 아프면 아플수록 그것을 꿋꿋이 기억해내고 그 아픔과 슬픔을 이겨내야만 합니다. 나의 그 경험이 오롯이 내 자녀를 통해서 미래로 전달되었을 때 그 기억은 진정한 가치를 지닐 것입니다. 아직 성인이 되지 못한 어린 나이에 내가 그때 그곳에 있었다면 어땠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책을 다 읽고 나서도 가슴이 먹먹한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남의 일이 아닌, 다른 세상의 일이 아닌 나의 일, 우리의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다시는 이 땅이 슬프고 아픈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길 바라며 새벽에 잠들어 있는 제 가족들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비가 올 것 같아. 너는 소리내어 중얼거린다. 정말 비가 쏟아지면 어떡하지? 너는 눈을 가늘게 뜨고 도청 앞 은행나무들을 지켜본다. 흔들리는 가지 사이로 불쑥 바람의 형상이 드러나기라도 할 것처럼 공기 틈에 숨어있던 빗방울들이 일제히 튕겨져 나와 투명한 보석들같이 허공에 떠서 반짝이기라도 할 것처럼 너는 눈을 크게 떠본다. 좀 전에 가늘게 떴을 때보다 나무들의 윤곽이 흐릿해 보인다. 언젠가 안경을 맞춰야 하려나. 네모난 밤색 뿔테 안경을 쓴 작은 형의 부르퉁한 얼굴이 떠올랐다가 분수대 쪽에서 들려오는 함성과 박수소리에 묻혀 희미해진다. 여름이면 콧잔등을 타고 자꾸 안경이 흘러내린다고, 겨울엔 실내에 들어갈 때마다 안경 아래 김이 서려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 작은 형이 그랬는데 더 이상 눈이 안 나빠져서 안경을 안 쓸 수는 없을까? 좋은 말로 할 때 들어. 당장 집에 들어와. 단단히 화가 나 있던 작은 형의 목소리를 털어내버리려고 너는 고개를 흔든다. 마이크를 쥔 젊은 여자의 카랑카랑한 음성이 분수대 앞 스피커에서 울려온다. 네가 걸터앉은 상무관 출입 계단에서는 분수대가 보이지 않는다. 멀리서나마 추도식을 보려면 건물 오른편으로 돌아나가야 한다. 굳이 그렇게 하지 않고 너는 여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인다.
여러분, 적십자병원에 안치되었던 사랑하는 우리 시민들이 지금 이곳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자의 선창으로 애국가가 시작된다. 수천 사람의 목소리가 수천 미터의 탑처럼 겹겹이 쌓아 올려져 여자의 목소리를 덮어버린다. 무겁디 무겁게 올라가다가 절정에서 결연히 쓸려 내려오는 그 곡조리를 너도 낮은 목소리로 따라 부른다. 매일 아침 새 관들이 합동분향소가 있는 상무관으로 들어왔다. 큰 병원에서 치료받다 숨진 사람들의 것이었다. 땀인지 눈물인지 알 수 없는 것에 번들거리는 얼굴로 유족들이 리어카에 관을 실어오면 너는 관 사이의 간격을 좁혀 자리를 만들었다. 저녁이면 계엄군과 대치한 외곽 지역에서 총을 맞은 사람들이 실려왔다. 군의 총격에 즉사하거나 응급실로 운반되던 중 숨이 끊어진 이들이었다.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들의 형상이 너무 생생해 끝없이 쏟아져 나오는 반투명한 창자들을 뱃속에 집어넣다 말고 은숙 누나는 강당 밖으로 뛰어나가 토하곤 했다.
코피가 잘 나는 체질이라는 선주 누나는 이따금 고개를 뒤로 젖히고 마스크 위로 콧잔등을 누른 채 강당 천장을 올려다보았다. 그녀들에 비하면 너의 일은 여전히 어렵지 않았다. 민원실에서 했던 것처럼 장부에 날짜와 시간을 적고 죽은 사람들의 인상착의를 기록했다. 무명천을 미리 적당한 크기로 잘라놓고 옷핀에 갱지를 끼워 바로 숫자를 기입할 수 있게 준비했다. 신원 확인이 안 된 사람들의 간격을 수시로 더 좁히고 관들의 간격도 더 좁혀서 새로 들어올 사람들의 자리를 만들었다. 유난히 죽은 사람들이 많았던 밤에는 간격을 만들 겨를도 공간도 없어서 얼기설기 관들의 모서리를 맞대 모조리 붙여놓았다. 그 밤 빽빽이 강당을 메운 죽은 사람들의 모습을 문득 둘러보며 마치 이곳에 집결하기로 약속한 군중 같다고 너는 생각했다. 소리치지도 움직이지도 손을 맞잡지도 않는 지독한 시취만을 뿜어내는 군중 속을 너는 장부를 겨드랑이에 끼운 채 빠르게 걸어다녔다. 우리들의 몸은 열십자로 겹겹이 포개져 있었어. 내 배 위에 모르는 아저씨의 몸이 90도로 가로질러 놓였고 아저씨의 배 위에 모르는 형의 몸이 다시 90도로 가로질러 놓였어. 내 얼굴에 그 형의 머리카락이 닿았어. 그 형의 오금이 내 맨발에 걸쳐졌어. 그 모든 걸 내가 볼 수 있었던 건 내 몸 곁에 바싹 붙어 어른거리고 있었기 때문이야. 그들이 다가왔어. 얼룩덜룩한 군복에 철모를 쓰고 팔엔 적십자 완장을 차고서 빠르게. 그들은 2인 1조로 우리들의 몸을 들어 올려 군용 트럭에 던져넣기 시작했어. 곡물자루들을 운반하는 것 같이 기계적인 동작으로 난 내 몸을 놓치지 않으려고 뺨에, 목덜미에 어른어른 매달려 트럭에 올라탔어. 이상하게도 나는 혼자였어. 그러니까 혼들은 만날 수 없는 거였어. 지척에 혼들이 아무리 많아도 우린 서로를 볼 수도 느낄 수도 없었어. 저 세상에서 만나자는 말 따윈 의미 없는 거였어. 내 몸은 다른 몸들과 묵묵히 흔들리며 트럭에 실려갔어. 피를 너무 쏟아내 심장이 멈춰졌고 심장이 멈춘 뒤로도 계속 피를 쏟아낸 내 얼굴은 습자지같이 얇고 투명했어. 눈을 감은 내 얼굴을 본 건 처음이라 더 낯설어 보였어. 처음부터 살아남으려고 했던 건 아니었다. 그날 집에 들어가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은 뒤 그녀는 어머니 몰래 대문을 빠져나와 상무관으로 돌아갔다. 땅거미가 질 무렵이었다. 강당 출입문이 닫혀있는 데다 주변엔 아무도 없어 그녀는 도청으로 갔다. 민원실 복도에도 인적이 없었다. 시민군들이 다 옮기지 않고 남겨뒀었는지 그녀와 선주 언니가 수습했던 모습 그대로 시신 몇이 악취 속에서 썩어가고 있었다. 별관으로 건너가자 로비에 사람들이 있었다. 구내식당 취사조에서 본 적이 있는 대학생 언니가 그녀를 불렀다.
여자들은 2층에 모여 있어.
여대생을 따라 2층 복도 끝이 작은 방에 들어섰을 때 여자들은 토론 중이었다.
우리도 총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한 사람이라도 더 같이 싸워야 돼요. 그걸 누가 강요할 수 있겠어요. 원하는 사람만 총을 받기로 해요. 각오가 된 사람만.
탁자 끝에 앉아 한 손으로 턱을 괴고 있는 선주 언니를 발견하고 그녀는 곁에 가서 앉았다. 선주 언니는 가만히 웃었다. 그 토론에서 선주 언니는 언제나처럼 말을 아꼈지만 말미에 이르자 침착하게 총을 받는 편을 택하겠다고 말했다. 평범한 볼펜이었습니다. 모나미 검정 볼펜. 그걸 손가락 사이에 교차시켜 끼우게 했습니다. 그야 왼손이죠. 오른손으론 조서를 써야 하니까. 예, 그렇게 비틀었습니다. 이 방향으로도 이렇게. 처음엔 견딜만 했습니다. 하지만 날마다 같은 곳에 그렇게 하니까 상처가 깊어졌어요. 피와 진물이 섞어 흘러내렸습니다. 나중엔 이 자리에 하얀 뼈가 들여다 보였습니다. 뼈가 드러나니까 알코올에 적신 약솜을 끼워주더군요. 제가 수감된 방에는 남자들만 약 90명이 있었는데 절반 이상이 같은 자리에 약솜을 끼우고 있었습니다. 대화는 금지돼 있었어요. 손가락 사이에 끼운 약솜을 눈으로 확인하면 잠깐 서로 마주보다가 시선을 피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뼈가 드러났으니 그 자리는 이제 그만할 거라고. 그렇지 않았습니다. 더 고통스러울 걸 알고 약솜을 뺀 다음 더 깊게 볼펜을 끼우고 짓이겼습니다. 군인들이 압도적으로 강하다는 걸 모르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상한 건 그들의 힘만큼이나 강렬한 무엇인가가 나를 압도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양심. 그래요, 양심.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그겁니다. 군인들이 쏘아 죽인 사람들의 시신을 리어카에 실어 앞세우고 수십만의 사람들과 함께 총구 앞에 섰던 날, 느닷없이 발견한 내 안의 깨끗한 무엇에 나는 놀랐습니다. 더 이상 두렵지 않다는 느낌, 지금 죽어도 좋다는 느낌, 수십만 사람들의 피가 모여 거대한 혈관을 이룬 것 같았던 생생한 느낌을 기억합니다. 그 혈관에 흐르며 고동치는 세상에서 가장 거대하고 숭고한 심장의 맥박을 나는 느꼈습니다. 감히 내가 그것의 일부가 되었다고 느꼈습니다. 그 후 우리는 이따금 만나 함께 술을 마셨습니다. 서로가 자격증 시험에 떨어지고 교통사고를 내고 빚이 생기고 다치거나 병을 얻고 정 많고 서글서글한 여자를 만나 잠시 모든 고통이 끝났다고 믿고, 그러나 자신의 손으로 모든 걸 무너뜨려 다시 혼자가 되는 비슷한 경로를 거울 속 일그러진 얼굴처럼 지켜보는 사이 10년이 흘렀습니다.
하루하루의 불면과 악몽, 하루하루의 진통제와 수면유도제 속에서 우리는 더 이상 젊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누구도 우리를 위해 염려하거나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우리 자신조차 우리를 경멸했습니다. 우리들의 몸속에 그 여름의 조사실이 있었습니다. 검정색 모나미 볼펜이 있었습니다. 하얗게 드러난 손가락 뼈가 있었습니다. 흐느끼며 애원하고 구걸하는 낯익은 음성이 있었습니다. 언젠가 김진수는 나에게 말했습니다. 꼭 죽이고 싶은 사람들이 있었어, 형. 아직 완전히 취하지 않은 그의 검고 깊은 눈이 나를 응시했습니다. 언제가 됐든 내가 죽을 땐 그 사람들까지 꼭 데리고 갈 생각이었어. 잠자코 나는 그의 잔에 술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생각도 들지 않아. 지쳤어. 형! 하고 그는 나를 다시 불렀습니다. 맑은 술이 담긴 유리장을 내려다보며 마치 내가 그 속에 있어 말을 거는 것처럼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총을 들었지, 그렇지? 나는 고개를 끄덕이지도 그에게 대꾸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게 우릴 지켜줄 줄 알았지? 스스로 묻고 스스로 답하는 일에 익숙한 듯 그는 술잔을 향해 희미하게 웃었습니다. 하지만 우린 그걸 쏘지도 못했어. 그 경험은 방사능 피폭과 비슷해요 라고 고문 생존자가 말하는 인터뷰를 읽었다. 뼈와 근육에 침착된 방사성 물질이 수십 년간 몸속에 머무르며 염색체를 변형시킨다. 세포를 암으로 만들어 생명을 공격한다. 피폭된 자는 죽는다 해도 몸을 태워 뼈만 남긴다 해도 그 물질이 사라지지 않는다. 2009년 1월 새벽 용산에서 망루가 불타는 영상을 보다가 나도 모르게 불쑥 중얼거렸던 것을 기억한다. 저건 광주잖아. 그러니까 광주는 고립된 것, 힘으로 짓밟힌 것, 훼손된 것, 훼손되지 말았어야 했던 것의 다른 이름이었다. 피폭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광주가 수없이 되태어나 사료되었다. 덧나고 폭발하며 피투성이로 재건되었다. 독서천재와 함께하는 오늘의 책, 한강 작가의 소년이 온다입니다. 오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